기아 이브이삼 유럽 올해의 차 기대. 더블유엘티피 육백 킬로미터 긴 주행거리 강점. 이천이십오 년 일월 최종 결과 발표. 자동차 산업의 오랜 전통을 자랑하는 유럽 올해의 차에서 이천이십오 년 최종 경쟁에 나설 칠 대의 모델이 공개됐다. 천구백육십사 년부터 시작된 유럽 올해의 차는 수많은 자동차 어워드 중에서도 단 하나의 차를 최고의 모델로 선정한다는 점에서 독보적이다. 유럽 심사위원단 혁신과 완성도를 평가하다. 심사는 유럽 전역의 자동차 전문 기자들로 구성된 심사위원단이 맡는다. 이들은 소형차부터 대형차까지 다양한 모델을 평가하며 자동차의 기술적 완성도, 혁신성, 시장 적합성 등을 면밀히 검토해 최고의 차를 선정한다. 국산차가 유럽 올해의 차에서 주목받은 사례는 이천이십이 년 기아 이브이육가 최초로 대상을 차지한 경우가 있다. 올해도 국산 브랜드는 주목받고 있다. 이천이십오 년 후보군에는 총 사십여 대의 차량이 이름을 올렸으며 국산차 중에서는 현대 싼타페가 본선에 진출했다. 더불어 국내 시장에서도 익숙한 폴스타 사, 미니쿠퍼 에스이와 컨트리맨 포드 익스플로러 이브이 등 다양한 모델이 경합을 벌였다. 이천이십오 유럽 올해의 차 최종 후보 칠 대의 경합. 최종 경쟁에 오른 칠 대의 차량은 기아 이브이삼, 현대 인스터 수출형 캐스퍼, 시트로엥 씨삼, 알파로메오 주니어, 쿠프라 테라마, 다치아의 더스터, 르노오로 압축됐다. 기아 이브이삼는 특히 유럽 심사위원들로부터 높은 평가를 받을 가능성이 있다. 국내 시장에서는 플랫폼 논란에 휩싸인 적도 있지만 유럽형 모델은 높은 완성도를 자랑한다. 체급 대비 넉넉한 실내 공간, 우수한 성능, 그리고 더블유엘티피 기준 육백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는 긴 주행거리는 이브이삼의 강점으로 꼽힌다. 전기차 기술에 대한 유럽 미디어의 관심 또한 긍정적 요인이다. 다만 유럽 내 전기차 시장의 정체와 소비자들의 관심이 감소하고 있는 전기차 chasm의 점이 변수로 작용할 수 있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이브이삼가 유럽 시장의 전기차에 대한 기대를 어떻게 충족시킬지가 관건이다. 이천이십오 유럽 올해의 차 최종 결과는 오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 발표될 예정이다. 경쟁이 치열한 이번 경합에서 어느 모델이 최고의 자리에 오를지 전 세계 자동차 업계가 주목하고 있다.